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열왕기상입니다. 열왕기상 1장 5절로 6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507페이지, 508페이지입니다. 508페이지. 열왕기상 1장 5절로 6절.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가 그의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Father's Day입니다. 예, 한국은 어버이날 이래서 같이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캐나다는 Mother's Day, Father's Day가 따로 있더라고요. 나름 의미심장한데 이게 부부가 따로따로라는 생각이 훨씬 강한 것 같아요. 아빠 엄마도 따로따로고. 처음 제가 여기 이민 와서 세무서에 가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저는 저 혼자 갔어요. 저 혼자 가서 세무 관련 얘기하고, 그래서 정은리가 누구냐? 그래서 아, 와이프다. 그랬더니 왜 같이 안 왔냐? 그래서 그때까지 한국의 상식으로는 그냥 내가 가면 아내 것까지 처리가 다 됐는데 여기 와서 한번 당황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참 Mother's Day, Father's Day도 나눠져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생각해 보게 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Father's Day만 되면 제가 한 가지 생각나는 일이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일이라고나 할까요? 그게 뭐냐면 애들이 지금보다 훨씬 어릴 때였습니다. 다 초등학생, 혜주가 기껏해야 중1, 그때쯤 되었을 텐데 저희 아내가 저를 붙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당신은 아빠니까 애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같이 친구가 좀 되어주고 같이 놀아줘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제가 제 기억에 납니다. 아내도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살짝 정색을 하고요. 나는 걔들의 아버지지 걔들의 친구가 아니야. 나는 기꺼이 우리 아이들의 기둥이 되어주고 힘들면 의지할 기둥이 되어주고 어려움과 환난이 닥치면 막아줄 울타리가 되어줄 텐데 나는 걔들의 친구는 아니야. 막 이러면 정색하고. <laughs> 아, 미안합니다. 지금이라도 <laughs> 제 마음에 담아서 아내한테 사과하고 싶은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아버지는 아버지고 친구는 친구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인간은 인간이에요. 그게 성경적인 기본 마인드입니다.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겠다라고 해서 정말 친구는 아닌 거죠. 우리는 그거 같은 거예요. 예. 친구 같은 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놀아주고. 그래서 그래도 나름 이렇게 시도는 안 한 건 아니었어요. 같이 운동을 해볼까, 자전거를 탈까 막 이랬는데 애들이 나 닮아가지고 전부 다 하나같이 밖에 나가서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좋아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집안에서 노는 걸로 바꿨는데 남의 집 애들은 밖에서 아빠랑 공 차고 공 던지고 할 때 저희는 테이블에 둘러앉아가지고 카드 게임하고 놀았습니다. 하여튼 뭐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하여간 왜 그랬나 몰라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아버지는 울타리가 되어주고 의지할 수 있는 기둥이 되어주는 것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부분에서는. 그리고 더하여서 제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거랑 상관없이 그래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 빠뜨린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자녀를 훈육하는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훈계하고 가르치고 훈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할 책임이, 바른 길을 제시하고 꼭 필요하다고 하다면 때때로 징계까지도 해야 할 책임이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오늘은 다윗을 통해서, 다윗 하면 데이빗, 다윗 하면 누굽니까? 구약에서 어쩌면 가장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 구약에서 한 명 뽑으라고 한다면 모세하고 다윗일 텐데 솔로몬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왕으로서의 다윗이지만은 그는 아버지로서는 완전히 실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서 이루어낸 업적은 정말 대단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합한 자라 얘기도 듣고 이런 사람이 없지만은 자녀와의 관련된 문제에서는 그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열왕기상 1장 5절로 6절인데 오늘 읽은 본문에 아도니야가 등장합니다. 아도니야. 학깃의 아들이라고 그러니까 누구 딴 사람인 줄 아는데 아니요. 다윗의 아들이고 엄마가 학깃입니다.
아도니아인데 이 아도니아는 다윗의 네 번째 아들이에요. 다윗의 네 번째 아들. 다윗이 사실 아들이 많습니다. 10명 아마 넘어갈 텐데 그 중에 아도니아는 네 번째 아들인데 이 친구가 오늘에 보면은 스스로를 높여서 교만해져 가지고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쿠데타를 준비한 겁니다. 다윗이 아직 살아있는데 나이는 먹었지만 기병, 호위병 50명을 준비하고 그리고 6절에 어떤 자냐 하면은 용모가 심히 준수해서 아들이 멋있게 생기면 아버지는 어떤 마음일 것 같습니까? 너무 예쁘거든요. 안 멋있어도 예쁠 텐데 키도 크고 잘생기고 막 훤칠하고 이러면 흐뭇하잖아요. 아버지 어머니들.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다윗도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어떻게 해야 했냐면은 한마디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다윗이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 쉽게 말하면 한 번도 야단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뭘 잘못해도 네가 왜 그랬니? 그거 잘못한 거 아니야? 라는 걸, 그런 얘기를 다윗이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한 번도 아버지의 훈육을 받지 않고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는 소리만 듣고 자란 아들이 아도니야였고요. 그렇게 한 아도니야의 결론은 내가 왕 되는 게 당연하다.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넷째로서 아들 아도니야를 제멋대로 버려두고 바로잡고 훈련하는 것을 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거는 하나님 앞에 범죄입니다. 그 결과 아도니야는 불순종의 자녀가 되고 아버지에게 반역하는 아들이 됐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한 명이면 자녀가 많으니까 한 놈, 그런 놈도 있겠지. 그게 아니었어요, 다윗은. 사무엘하 13장 21절에 보면 다윗의 장자, 첫째 아들의 일화가 나옵니다. 제가 성경 길기 때문에 다 안 읽겠지만은 사무엘하 13장에 보면 말로 꺼내기 좀 부끄럽다기보다 민망한 범죄를 암논이 저지릅니다. 암논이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물론 배다른 엄마가 달라요. 옛날에 그렇잖아요, 왕실에. 엄마가 다른 여동생이지만은 그 여동생이 있었는데 그 여동생 다말인데요. 다말을 탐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속여서 자기 거처에 불러들여 가지고 강제로 범하는 일을 벌려요.
사랑한다, 좋아한다, 옛날에는 사촌지간에도 결혼하고 막 왕실에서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만 하여간에 이거는 거짓말로 속이고 강제로 범했고 강제로 범하고는 안면을 몰수를 합니다. 욕망에 차올라서 꼬시고 강제로 범하고 난 다음에는 그 욕망이 식으니까 내쫓아 버려요. 어떠한 일도 하지 않고. 그래서 다말이 그 성경 보면은 그 오라버니 앞에서 울면서 지금 나를 내쫓는 거는 나를 범한 것보다 더 나쁜 짓이라고 그렇게까지 울며 불며 호소하며 쫓겨났고요. 그래서 자기 친오빠 압살롬에게 찾아가서 그 일을 호소하게 됩니다. 근데 말입니다. 당연히 소문이 나고 압살롬도 얘기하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사무엘하 13장 21절에서 22절에 보면 다윗이 21절 다윗 왕이 이 모든 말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이 그 첫째 아들 암논이 한 짓에 대한 다윗의 기록은 이게 전부입니다. 노했다. 당연하죠. 분노 안 하면 이상하지, 화 안 내면 이상한데 그 다음에 아무 조치가 없었어요. 그리고 22절에 보면 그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암논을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않았다. 이게 뭔 얘기냐면 이런 맥락이에요. 아버지가 해결해 주기를 바랐어요. 아버지가 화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나설 일이 아니잖아. 그래서 더 이상 잘잘못을 말하지 않았는데 마음에만 새겨두고 다윗이 뭐 하냐면 화만 내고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무 조치도 안 취합니다. 이게 율법에 따르면요, 다윗이 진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 아들 부분에선 그렇지 못했어요. 율법에 따르면 엄연히 신명기 22장 28절 이하에 28절 이하 이런 데 보면은 당연히 남자가 아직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범하면 가장 좋게 해결하는 길이 아내로 삼고 그 피해 보상을 하고 재물로 물질로 피해 보상을 하고 아내를 삼고 무슨 일이 있어도 평생 어떤 일이 있어도 이혼할 수 없는 아내로 삼게 되어 있어요. 그게 타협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레위기 18장 11절에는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 표현이 이상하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내 아버지의 아내지만 내 엄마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구약의 율법이에요. 지금 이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 한 짓이 뭡니까? 말씀에 따르면 딱 이거예요. 좋게 봐줘서 결혼시키는 것. 그러니까 다말도 최소한 그 정도라도 기대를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쫓겨났죠. 그러면 얘는 암논은 어떻게 해야 되냐? 물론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고 하는 데 대한 해석은 참 다양합니다. 그야말로 사형시키는 것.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쫓아내서 이방인으로 여기는 것. 사실 두 개 다 당장 생명을 잃지 않는 거지만 영적으로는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건데 그걸 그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아니면 최소한 할 수 없지 뭐. 누이지만 배다른 누이니까 결혼하는 걸로 하고 그렇게 가든가. 다윗은 아무것도 안 해요. 왜 그랬냐 이놈의 자식. 화만 내고 끝이에요. 다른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가 어떻게 해주기를 기대했는데 압살롬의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집에 와서 처량하게 울고 있는 여동생을 보면, 그리고 그 일에 대해 아무것도 안 하는. 결국 이 암논의 경우도, 암논도 다윗이 암논에 대한 모습을 보면 이것 또한 뭡니까? 훈육하지 않아요. 아들들을 훈육하지 않습니다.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고요. 분노만 하고 이 모든 문제들을 아버지로서 바로 잡아야 되는데 징계할 건 징계하고 피해를 입은 딸 다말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주고 잘못한 암논은 징계하고 그렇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아니라 최소한 왕으로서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결과가 무엇입니까? 압살롬이 암논을 죽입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죽어 마땅하죠. 율법적으로, 사적으로 복수한 거긴 하지만. 근데 또 거기에 대해서 다윗은 화를 냅니다. 압살롬한테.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돌아보지를 않아요.
네가 왜 형을 죽이냐 이런 식으로 화만 내고, 그러니 압살롬은 도망가죠. 압살롬은 도망가고 나중에 주변의 신하들과 이런 사람들이 확 나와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고, 압살롬 돌아오게 해야 된다고, 벌써 왕자가 둘이나 죽었는데, 아니 그런 상황에서, 물론 죄송합니다. 아도니야는 나중 일이지만, 나중에 죽지만 어쨌든 첫째 왕자가 죽었는데 또 압살롬은 셋째거든요. 셋째 왕, 둘째는 다니엘이라고 있는데 성경에서 이름만 나오고 아무런 뭐라 그럴까 존재감이 없어요. 그 구체적인 상황은 모릅니다. 하여튼 어쨌든 그래서 압살롬을 불러옵니다. 불러오고는 얼굴을 안 봐요. 그리고 압살롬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해요. 제대로 된 아버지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압살롬을 불러다가 네가 형을 죽인 사건은 여차저차해서 그런 걸로 아는데 돌아보니 내가 잘못했고 내가 형을 징계하지 않아서 네가 마음이 풀어지지 않았고 그런 면에서 내가 미안하다. 이렇게 하든지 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는 불러는 놓고 얼굴도 안 봅니다. 성경 읽어보세요. 아버지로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 결과가 또 뭡니까? 압살롬도 반역을 일으킵니다. 압살롬도 나름 잘생겼어요. 잘생기고 훌륭하고 인물도 출중하고 그랬던, 머릿결이 예뻤다고 하더라고요. 수염이랑. 그런 사람이었고 지혜도 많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잘 모았고, 그래서 정말 다윗이 결정적으로 예루살렘을 버리고 도망가기까지 타격을 입힙니다. 물론 그 와중에 결국 압살롬도 죽습니다. 아들이 지금 계속 죽어나가요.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도니야도 이제 슬금슬금 큰형 죽었죠? 존재감 없는 둘째 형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 셋째 형 압살롬 죽었죠? 그 다음이 누굽니까? 넷째 자기거든. 그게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아도니야예요. 그리고 아도니야도 내가 왕이네? 아버지 죽을 때까지 기다릴 이유가 뭐가 있나? 교만하고 지 맘대로인 거예요. 뭐 때문에? 다윗이 아도니야도 한 번도 훈육한 적이 없다. 네가 왜 이렇게 이런 일로 이렇게 잘못하면 되니 하는 말로 한 번도 섭섭하게 하지 않았다. 왜? 아들을 정말 섭섭하게 할까 봐 두려워서 그랬을까요? 다윗이? 안 했어요. 아무런. 그리고 아도니야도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clears throat> 화도 내고 한 거 보면 자녀들의 악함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는 훈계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로서 어쩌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에 보면 오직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억울하게 만들어서도 안 되고 분노를 품게 만들어서도 안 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는 자녀를 반드시 훈육해야 하는데 요즘에 보면 우리 아버지들이 자녀를 불쾌하게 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또 어떤 경우는 이제 10대가 되고 이러면, 티네이지가 되고 이러면은 집 나갈까 봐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러면 안 되지만 심지어 귀찮거나 피곤해서 그저 자신의 훈육을 게을리하는 아버지는 자신의 편안함만 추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부여한 권한입니다. 아버지께 부여한 정당한 권한이에요. 자녀를 바른 길로 훈육하는 것. 그것을 행사하지 않는 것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또한 범죄하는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범죄를 했고요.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범죄를 했고, 그러한 결과 당연히 그 결과는 자녀들이 망가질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까지 끼치게 되는 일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사실 훈육하지 않은 것도 훈육하지 않은 것이지만은 이 모든 일의 근원에 역시 다윗이 문제입니다. 사실은 아버지로서 다윗이. 사무엘하 12장 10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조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조의 이 일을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실 그런저런 문제에서 또한 다윗이 모범이 되지 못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불완전한 모습이 있었다고 해서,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다고 해서 자녀를 훈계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도 뭐 그런데 뭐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른 일은 분명히 훈계하고 양육하는 책임은 그 권위로서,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서 아버지는 행해야 합니다. 너무 권위, 권위, 훈계, 훈계 얘기만 했는데요. 다른 거는 다 알아서 하시잖아요. 요즘에 갈수록 중요해지는 게 뭡니까? 친구 같은 아버지. 놀아주고, 함께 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러다가 평생 한 번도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다윗이 아도니야에게 한 것처럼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한 번도 섭섭하게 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런 아버지가, 그리고 어머니도 사실 마찬가지지만 그런 부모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훈육과 훈계 이런 얘기 했지만 사실은 우리는 아버지로서 자녀들의 죄를 넘어서 그 마음을 품어주고 훈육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하여서 가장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자녀들을 훈육하고 징계하는 목표는 내가 좋고 내가 기뻐하고 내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 그게 교묘하게 섞여요, 막. 그게 막 섞입니다. 다 네 좋으라고 한 짓이야. 내가 원하는 게 너 좋은 일이지 보겠어. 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향으로 훈육하고 자녀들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열심히 훈육했는데 왜 애가 잘못되나요? 삐뚤어지고 더 문제가 많습니다. 열심히 훈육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방향이 올바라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훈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주 안 해도 돼요. 제대로 격식을 갖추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훈육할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도 함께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를 지적하고 훈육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바라볼 수 있게 해야 되고요. 단순히 행동을 고치는 것이 훈육이 아니고요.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아버지, 우리들의 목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우리를 세우셨사오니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바를 게을리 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한없는 사랑과 자비를 보이지만 또한 마땅히 훈계하고 지도하고 징계하고 바르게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일을 약한 마음으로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